풀은 누구나 알겠죠? 공을 내 거로 만들 수 있는 기능인데요. 어, 뭐, 멋지죠? 아, 그 다음에 특히 사람들이 텔레키네시스보다 인피니티를 더 좋아한다 했는데, 네, 전 하지만 인피니티 없어도 괜찮아요. 실력, 실력이 중요하니까요. 맞죠? 일단 먼저 이거는 공이 올 때 쭉쭉쭉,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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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스킵하면 안 되나? 근데 이거 어떻게 얻어? 내 손에 있는 게 전기인가? 뭐 몰라. 음, 나 한번 이거 킬 임팩트 해보고 싶거든? 근데 백오십이라서 은근 비싸. 그래가지고 이거, 이거 있지. 이거 한번 해볼 건데, 이거 사면 일단 먼저 이거 하고 스핀 일. 오케이. 할인하고 또 새로운 거 받으니까 약간 기분이 좋거든요. 이거 이런 거 처음 본단 말이야. 아, 그래서 일 대일에서 한번 봐볼게요. 아, 그다음 특히 초보자들에게는 실험해볼 수 있으니 다음번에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. 올, 시작부터 프리즈 날라고 바로 됐고 땅. 이렇게 나에게 고, 이제 이 스킬은 내 차례가 되는 능력을 만드는 스킬이야.
공이 내 거가 돼. 땅. 어? 아, 그냥 빠르게 톱니 같은 영혼 톱니가 들어가, 돌아가구나. 나 이해했다. 올. 내 차례. 응, 맞아. 이거지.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, 이 자식아. 여러분들, 근데 이제 제가 좀 바쁜 일이 있어요. 제가 이제 엄마, 우리 엄마 이거 도와줘야 돼가지고 영상 업로드가 안 될 것 같아요. 땅, 땅. 아, 나 인피니티 기술 알려줄게요. 왜 안 나오지? 아, 죽었구나. 어? 어. 아무튼 한번 이렇게 풀 사용 방법 알려줄 건데요. 한번 오늘 한번 풀 사용 방법을 알려줄 건데요. 장난칠 때도 딱 좋습니다. 아, 아, 그 다음에 특히 사람들이 텔레키네시스를 처음 써볼 때 그걸 알려주려 하는데, 뭐 이거는 뭐 좋습니다. 이거를 땅 치면, 아, 이건 프리즈고요. 제가 쓴 거 아닙니다. 저 스킬이 아주 안전하게 있습니다. 이걸 뭐 이렇게 하면 멈추면서 땅! 그냥 목표를 걔도 그냥 자기가 자기가 아무데나 가고 싶어 해가지고 그냥 목표를 자기가 이 텔레키네시스 능력이 내가 목표를 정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속도를 올리고, 아, 초보자들은 이거를 막을 순 없어. 거의 내 친구 수류랑 할 때는 쉬워. 그러니까 이거 한번 써보지고, 아, 그 다음에 이거 쿨타임 없애는 방법 알려줄게. 그냥 하면 한 명, 한 번만 누르면 돼. 초기화 사라, 그냥 초기화 돼. 딱 봐도 고수인 것 같지? 인정? 어, 인정.
꺄. 그래서 텔레키네시스 한번 풀 써봤는데, 아, 그 다음에 초기화까지 해봤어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거 바로 보고 그 다음엔 이렇게, 이렇게 하면서 한번 후구짓을 열심히 해보고 이 영상 보면 이제 사용 방법 알 거야. 그냥 꽁킥 하자. 아, 그 다음에 꽁킥도 가능해. 얘가 키랬다 또. 어, 진짜 안녕. 쑥바, 아, 노아.